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시청자님 오늘 어떤 부동산 좀 살펴볼까요?
네, 저는 경기도 구리시 인창동 삼부 아파트에 사는데요.
네. 네.
이 아파트가 이제 구십육 년도에 되어서 좀 오래되어서 그 용적률도 얼마 없을 것 같아서 이렇게 재건축도 안 될 것 같고 삼십팔 평을 갖고 있는데 매도를 하는 게 지금 맞을지, 막 그래서 저는 매도를 하고 그냥 일단 전세를 살다가 정복중이 되면 미사 쪽으로 강변 이십팔 단지가 어떨까 지금 생각 중인데 궁금해서 연락을 드렸어요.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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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알겠습니다. 자, 구리 인창동의 삼보 아파트에 거주 중이신데 이걸 좀 매도해야겠다는 생각이 좀 드신 것 같아요.
네. 네네.
이걸 매도하고 미사 강변의 이십팔 단지 쪽으로 이사를 가보면 괜찮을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네네. 네. 네네.
네, 대표님과 인사 나눠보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대표님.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오늘 그런 분들이 지금 세 분이 나타났는데 얘가 오래돼서 나쁜 게 아니고요.
네네. <laughs> 네네. 네네.
강남에 있는 재건축 삼십 년, 사십 년 됐는 저 엄마 아파트는 좋잖아요.
네네.
그건 뭐냐면은 그 건물이 낡아서 나쁜 게 아니고요.
네네.
건물이 낡더라도 새롭게 부서지고 재건축에 했었을 때 훨씬 더 좋아질 수 있다면 좋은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근데 얘는 그런 재건축에 좀 전에 말씀드린 그분하고 똑같아요.
네네. 네네.
재건축 하기에는 용적률이 너무 높아, 현재.
들었어요. 네네. 맞아요. 네네.
그러니까 이런 걸 갖고 가면 안 돼요.
네.
다만
어떻게 보면 매도 타임을 놓친 거죠. 작년에 팔았어야 되는데.
당연히요. 벌써 팔았었어야 되죠.
네네. 네네.
더군다나 이 지역에는 옆에 다산이니 진건이니 해서 택지 개발된 게 많이 들어오면 들어올수록 얘는 더 악영향이에요.
맞습니다.
물론 거기에 도시철도가 하나가 들어올 수 있으니까 좀 더 낫지 않겠느냐.
네네. 네, 팔 호선이 이십삼 년에 이제 완공이라고 해서 좀 들고 있었는데, 네.
이제 제가 얘기할까요?
<laughs> 네네.
예, 잠깐만 제 얘기 들어주시고요.
네.
그래서 도시철도라는 것이 들어온다고 해서 모든 아파트가 전폭적으로 폭등하는 건 아니라는 거예요.
네.
그 수혜를 받을 수 있느냐 없느냐, 적게 받냐 많이 받느냐 이 뜻이거든요.
네네.
그러니까 얘는 정리하는 거는 충분히 이제 이해가 되셨죠.
네. 네.
그 다음에 미사의 몇 단지요?
미사강변 이십팔 단지.
자, 미사 이십팔 단지를 가더라도 미사가요.
네네. 네.
미사지구에 가는 건 어떻게 생각하느냐? 저는 좋게 생각을 합니다.
네.
그리고 몇 단지냐? 단지는 크게 중요하지 않다고 봐요.
네. 네.
이게 뭐 역세권이면 좋겠지만, 그래서 여기 일단 깨끗하게 거주를 하면서 갖고 있는 그런 지역의 물건으로서는 적당하고 좋아요.
네네. 네. 네.
다만 미사든 서울이든 지금 아파트 가격이 지금 한번 꺾였잖아요.
네네.
꺾이는 시점에서 굳이 꼭 들어가야 될 이유가 있다면 모르는데.
네, 그래서 제가 먼저 전세로 좀 살다가 좀 더 꺾이면 좀 매수를 할까 싶은 생각이 좀 들어서요.
그러니까요. 충분히 바닥을 더 지켜보고요.
네네.
이거 하나만 꼭 집어서 보지 말고 몇 개를 쭉 관심을 두고 계속해서 관심을 두고서 그 가격 흐름을 지켜본 다음에 바닥이 있었을 때 가는 거, 그건 찬성이에요.
네네. 네네. 네. 그러면 전세로, 네, 전세로 살아가는 이야기 말씀이시죠?
음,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당분간은 많이, 많이 매도가 되면.
예.
네네. 네.
되셨죠?
네, 말씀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네.
네.